아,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어이구, 안녕하세요. 방 만들었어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치즈님 진짜 오랜만, 진짜 오랜만.
예, 진짜 오랜만이에요.
Long time no see.
<laughs> 잡혀라! 핑 좋은 방.
무적의 사 인 스쿼드.
갑시다.
사 인 큐. 저으로요?
오, 뭐예요, 살인마?
어, 어, 여기 보지는 못했는데, 아, 덕구.
<laughs>
덕구? 와, 덕구 온다.
예, 예.
불존 덕구다! 덕구! 공연, <laughs> 공연장으로 왔다!
여기 이분 맛있어요! 저를 놔둬! 미안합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와우.
아,
저그로요, 저그로요.
어, 봤다. 니아니 봤다. 니아니, 니아니 쫓아간다.
나이스.
오, 저걸 못 봐? <laughs> 참나.
살았어요. 오.
어, 또 니아니 찾으러 왔다.
아, 아!
<laughs> 야, 저, 저걸 어떻게 찾았대?
오케이, 저는 자일할게요.
네. 야, 불존 덕구 이따가 칼질 잘 맞출 수 있을까?
나이스. 네.
현님 구할 수 있어요?
일단 아니요, 저 멀어요.
네. 아, 그래.
아! 아, 지금 살리면 돼요. 어차피. 아, 저분은 이쪽 갈고리를 못 갈 것이고, 행, 행복회로가 돌고 있어요.
아, 미안해!
거의 아!
<laughs>
아!
난리 났네.
미안해!
아!
야, 나 저항이 안 돼요, 렉 때문에. <laughs> 아웃됐다.
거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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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들린다. 게임이, 게임이 터지는 소리가 들린다.
난리 났네.
야, 얘, 근데 덕구도 지덕 밟았어. <laughs> 나 미안해.
얘는 뭐 살인도 못 하겠는데? 살해도?
<laughs> 내가 진짜 미안해.
거기 앞에 덧, 앞에 덧.
살리러 갔나요?
네, 있어요.
오케이.
자, 거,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자, 오케이, 나이스.
시계. 아이고, 아이고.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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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막았어, 막았어. 나왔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날 때려, 날 때려, 엄마!
가자.
날 때려! 날 때려!
아!
아, 그게 아니야.
와!
거기 말고 더 때려! 여기 나, 나, 빨리, 빨리. 오케이. 와!
<laughs>
아, 이거 왜 여기 있어?
야, 저거 뭔데?
와! 아니, 왜 여기에 더 있어?
<laughs> 안녕.
사망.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원래 그 첫 판은 죽는 거라고 예, 배웠어요. 예, 예. 배운 대로 잘하고 있는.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그게 도시 덫을 못 봤어, 그 앞에?
네. 아니, 왜 거기 왜 더 있어? 거기 왜 더 있어?
<laughs>
네, 확인.
제가 해제할게요.
오. 야, 더 잘 깐다, 저.
내가, 내가 막아줄게.
네.
오.
안 될 것 같은데, 선생님?
어, 나, 나.
안 될 것 같은데, 선생님?
아,
막아줄 거지? 막아줄 거지? 막아줄 거지? 막아줄 거지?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어, 한 방이야.
멀리서
<laughs> 어,
터질 것 같다. 터졌다.
야, 나, 나 있는데 불토야! 야, 그거 왜 말아?
어,
<laughs> 깨알같이 현장님이 또 밟히셨어.
<laughs>
<laughs> 터졌네.
와, 이걸 진짜 더 때문에 터졌다. 와.
<laughs> 여기 돈까스 맛집이네.
더 때문에 터졌다. 더 때문에. 완전 맛집이네.
아,
와, 일 인당 거의 이 인분씩 먹었네.
아, 배불러.
개구 찾아라.
와.
어, 개구 소리다, 개구, 언덕에, 개구!
오!
언덕에! 아, 언덕에! 덕구도 봤어! 덕구!
아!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아, 기만 있네, 진짜.
아,
아.
작방에 아우지고 발전기 없어요. 제가 먼저 브리핑했어요. 일 등 확인.
오케이. <laughs> 부러우셨군요.
아니, <laughs> 여기 보자마자 세 명이 있었는데 내가 먼저 브리핑했어. 나이스.
<laughs> 루인 없어요, 루인 없어.
나 브리핑 일 등. 아, 이 졌다, 졌다. 루인, 루인 발견할 걸. 아. 브리핑 개빠름 확인.
오케이.
오케이. 브리핑 월드컵 확인.
어, 중구다.
근데 세 명, 진짜?
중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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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구다.
어, 죽는다, 죽는다 확인. 와, 퍼플 확인. 와, 완전 빨라. 대박. 발전기는 일단 단단하, 단단하진 않네요. 네, 확인. 자, 어그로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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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어그로 풀림 말씀드릴게요.
네. 일로 온다.
어, 어그로, 어그로요.
앙, 어그로 토스잼.
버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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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이런 게 다 그 어떤 정이 아닌가 싶어요. 다 그 손댄 자국 다 이렇게, 이렇게 바톤 터치하고 이게 다 이제 그 대한민국 정서지 않나 그런 거 생각합니다.
어, 방금 중구가 소리 낸 거 아니야? <laughs> 우와, 우와 하잖아. <laughs>
중국 브리핑 확인. 중국 브리핑 확인.
어그로!
오케이. 저 스킬 체크, 저 스킬 체크. 발전기 수리.
어, 어그로 풀, 풀, 아니네. 이, 저 바보.
오케이.
어그로 안 풀림 확인.
<laughs>
안 풀림 확인. 응, 아니야 확인. 응, 아니야 확인. 오케이. 여기 무슨 브리핑 월드컵인 것 같고 좋습니다. 예, 예, 확인.
네, 드디어 하나가 돌아갑니다.
네. 유, 유사
하나도 또 돌아가.
오, 아프겠다.
옵세션, 옵세션.
어, 이거 위쪽으로 몰리겠는데?
저 소나무 돌렸어요.
오!
그리고 저 동목님 저 마- 아까 맞췄던데 거기 발전기 많이 켰거든요.
와, 개빨라.
거기 켜주세요.
아, 저 여기도 지금 팔십 퍼센트 수리하고 갈게요.
네.
이거 밑쪽에 세 개 다 켜졌어.
네, 저 켜진 쪽으로 왔어요.
오케이.
발전기 켜진 쪽으로 어그로.
오케이. 여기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땡! 내가 먼저 브리핑함.
<laughs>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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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았다. 아이씨. 홀리.
나이스.
됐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묘사 잘됨 확인.
<laughs>
우와, 피했어. 토 피했어. 토 피했어.
아, 물렁물렁한데요? 발전기?
중보 하나겠는데?
<laughs>
왔다. 아니네.
저는 대보만 확인. 완전 대보만. 알랑! 오!
어, 어?
켜진 쪽 문으로 달려갈게요.
오케이.
어, 뭐야, 얘 여기 있어.
아니네.
얘 위쪽으로 가요? 중보?
어, 얘 어그로 다른 데 갔어요.
어. 그래요.
<laughs> 뭐?
그래요. 나이스!
어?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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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음.
이거 한 오 분 한 거 같은데?
와. <laughs> 그 안에 다
<laughs>
네, 오 분.
했어. 다 터뜨렸어. 다 터뜨리고 발전기 다 하고. 모, 그 안에 모두가 다 있었어.
오, 개구로 나왔어. 우와. <laughs>
네, 오 분 게임 확인.
오 분 게임 확인. 나이스.
우와.
네, 나이스 투명 칼찌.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 방송은 치즈님의 방송이지만 팔로우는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빨랑
뭐야? <laughs>
네, 시청자분이 무려 여덟 번이나 있는데 한 번도 말씀을 안 하셔서 제가 대신 말씀드리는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